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제가 어제 오늘 영상을 계속 통해서 이야기한 게 그 5분봉상 이제 살짝살짝 튀어오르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 수 있도록 검색식을 띄워 놓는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오늘자 같은 경우에 드디어 이제 <laughs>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밑에다가 이제 환상의 나라님이 그 캔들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 조건 검색식 공유 가능한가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일단은 조건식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아마 이해하기가 되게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기본적인 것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본적인 것들을 좀 더 심화해서 조금 더 발전시키는 거는 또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일단은 기본적인 것만 일단 먼저 한번 알려드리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곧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롬파스트예요. 프롬파스트 보니까 이런 느낌이 있어요. 자, 이거 이렇게 당기고. 뭐냐면, 자, 이게 지금 일봉이지만 5분봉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가끔씩 꽤 있거든요. 급등하고 난 뒤에 고점 찍고 눌렀다가 다시 이전 고점 매물대 찍고 다시 누르는데, 이 파란 박스 둥둥둥둥 이렇게 박스 치다가 드디어 특정한 가격대를 탁 올려내면서 올려내는 매물대를 탁 올려내는 이런 캔들을 우리가 좀 발견해 보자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매매를 하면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탁 돌파하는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하면 어때요? 좀 더 올라가는 그 기간이 좀 기간적으로는 시간적으로 내가 절약을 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특히 이제 이게 만약에 5분봉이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거의 한 2시간 안에 굉장히 큰 상승을 맛볼 수 있었구나 라는 거죠. 일봉만 그런 게 아니라 5분봉도 요런 모양들 혹은 15분봉도 이런 모양들이 간혹 나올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캐치한다면은 매매하는데 뭐 도움은 된다라는 거죠. 검색식을 맹신하는 거는 정말 잘못된 그 매매 습관입니다. 절대로 공식대로 움직이는 주가는 절대 없다라는 거고, 우리가 그에 맞게 움직이고 대응하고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5분봉상 고점이 3% 이렇게 팍 3% 뛰면서 어떤 특정한 매물대를 탁 돌파하는 그런 종목 어디 없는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이런 거죠. 자, 이렇게 두두둑 튀다가 빡 돌파하면서 뭔가 특정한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걸 찾고 있는 건데, 이거 맞지 않아요. 그죠? 그렇지만 원바닥, 투바닥 만들고 난 뒤에 이렇게 돌파하는 종목이 딱 캔들이 나온다면 그때도 매수해 볼만 하죠. 그리고 시장에 좀 강하게 튀는 종목도 우리가 좀 발견할 수 있게 되고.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렇게 네 가지 정도만 봐도 일단 기본적인 거는 완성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제외 종목이에요. 제외 종목. 자, 여기 보면 제외 종목입니다. 여기다가 제외 치면은 제외 종목이 나와요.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요게 나오죠. 여기 보시면은 뭐 빼고 싶은 거를 체크하라는 거예요. 그럼 다 빼고 싶다. 괜찮은 그냥 뭐 일반적인 종목만 하고 싶다 하는데, 저는 뭐 여기 봤을 때 증거금 100%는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하니까 요거는 한번 지워보고요. 우선주도 뭐 이런 그 돌파 매매 나오면 나 한번 해보겠어 하면 우선주도 넣어도 되고, 만약에 투자 뭐 주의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이거 괜찮아요. 고점에서 나 단기적으로 단타할 거니 관계없어요 하면은 요거를 지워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일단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T 값이 완성이 돼요. 자, 두 번째로 봐야 될 거는 거래량 혹은 거래 대금이 시장에서 이제 전혀 거래가 터지지 않고 쥐죽은 듯이 기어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제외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평균 거래 대금 범위를 일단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거래량을 넣어도 되고 거래 대금을 넣을 수 있는데 저는 거래 대금을 넣습니다. 5분 5봉 평균 거래 대금입니다. 그러니까 최근 오늘을 포함한 최근 5날 5일 동안 거래가 최소한 30억 이상 터진 거, 하루 평균. 오늘도 30억, 어제도 30억, 평균 5일의 평균입니다. 그리고 999 이거는 무한값이죠. 그래서 30억 이상 터진 거, 일봉상, 여기 일봉상 터진 거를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검색을 딱 누르면 엄청 많이 나와요. 근데 지금 T값과 A값은 사실은 이거는 그 어떤 검색식을 만들든 저는 기본적으로 넣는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걸 한번 볼게요. 5분봉상 고점 3% 이상 터트려지는 거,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여기다가 주가를 칩니다. 주가를 치면 주가 기준봉 대비 등락률이 나오죠. 네, 대신증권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 다른 증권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자, 우리 흔히 지금 현재 5분봉상 지금 만들어진 이 캔들은 0봉이라고 기준선을 잡고요. 그리고 바로 직전 5분 전에 나온 요 캔들은 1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전 10분 전에 만들어진 이 도지의 캔들은 2봉이라 그러고, 그 전에 3, 4, 5, 6, 7, 8, 9, 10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영봉 캔들, 이전에 이 까만색 요 캔들의 영봉상 종가보다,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만들어진 이 캔들의 고가 꼭지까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3% 이상, 3% 이상인 종목을, 캔들을 찾아주세요 라는 거예요.
5분봉상. 분봉, 일봉이 아니라 분봉을 치고 5분봉에 맞추는 겁니다. 자, 다시 이야기할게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바로 직전, 현재 바로 직전 이 5분 전이 일봉이죠. 일봉의 종가보다 대비해서 지금 현재의 영봉의 고가가 3% 이상 나온 것만 찾아주세요. 그러니까 윗꼬리 포함해서 무조건 3% 이상만 찾아주세요. 5분 봉상 해서 클릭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검색하면은 뭐 몇 개 나오겠죠. 자, 보니까 4월 26일자에 4월 26일 날 11월, 11시 10분에 보니까 태경케미칼, 일신바이오, 대한과학이 검색이 딱 됐습니다. 11시 10분이면 보통 9시에서 9시 한 40분 되면 아침에 시초가에 막 들락날락 하죠. 막 시초가에 갭으로 올리기도 하고 막 내리기도 하고 난리 치다가 대략 9시 한 40분 되면 정리가 되잖아요. 그 10시 정도 되면 그때 이제 정신 차려지고 그때쯤 되면 이제 우리가 단타를 하든 뭐 이제 주가의 흐름을 이제 좀 파악하기가 좀 쉬운데 11시 10분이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다 된 상태예요. 근데 태경케미칼, 일신바이오, 대한과학 이 세 개가 실시간으로 지금 딱 이렇게 보여진다는 거죠. 그러면 얘 세 개의 공통점 뭐예요? 콜드체인이죠. 딱 희한하게 콜드체인 세 개가 딱 나오는 거야. 아, 그러면 지금 시장에선 콜드체인이 움직이고 있구나. 이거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장중에 이런 검색식을 띄워놓고 종목도 이렇게 종목에 대한 이해도 알아야 되겠죠. 종목이 지금 현재 떠오르는 이 종목들이 건설주다, 아니면은 콜드체인이다, 아니면 백신 관련주다, 이런 것들도 모더나 관련주다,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돼요. 네. 똑똑하죠, 동동형아. <laughs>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태경케미칼 한번 볼게요. 4월 16일, 4월 26일자 태경케미칼. 지금 일봉이고 이건 일봉이에요. 5분봉을 한번 볼게요. 자, 4월 26일이 이때예요. 4월 26일이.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저점을 계속 이렇게 높여가고 있죠. 이렇게 추세를 한번 보니까 대략 이런 느낌으로 추세가 지금 약간 확장형으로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더라라는 거죠. 뭐 크게 딱 맞아 떨어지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봐도 되고, 네, 대충, 대충 이렇게 멈추고 있어요. 그러다가 가격의 특정한 자리를 계속 두드리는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종가상입니다. 이렇게 갭으로 띄운 거 말고 종가상 캔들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계속 여기를 치고 있다가 여기를 탁 돌파하는 자리가 보여요. 돌파하는 자리. 11시 10분인데 지금 얘는 지금 여기를 잡아줬어요. 그죠? 여기를 잡아뒀는데 여기도 지금 시간을 땡겨보면은 시간 10분이 아니라 좀 땡겨보면 여기를 잡히겠죠. 그죠? 네. 요런 그 3% 이상 빡 치면서 이게 돌파하는 자리. 요런 자리 우리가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단기적으로는 고점 치고 고점 치고 눌렀다가 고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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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하면 단기적으로 탁 튀어오르는 요런 자리, 짧게 3%, 뭐 길게는 5%인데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혹은 시장에 지금 움직이는 테마군이 어떤 거다 이런 것도 볼 수 있겠죠. 자, 일신바이오입니다. 마찬가지 26일 11시죠. 이때 거래가 막 이제 터지기 시작하는 막 이런 자리예요. 보니까 이 자리가 보이죠? 네, 박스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박스를 치니까 5분 봉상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자, 아침에 돌파하고 한 번, 두 번 지지를 하고 이렇게 올라가죠. 자, 여기를 돌파하는 요 캔들을 우리가 매매를 해도 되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공구리 치고 나라시 평면 작업 잡고, 야, 여기를 발판 삼아서 딱 날아가는 그런 모양입니다. 굉장히 괜찮죠? 네, 그리고 대한과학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과학도 똑같아요. 네, 공구리 치고 난 뒤에 탁 돌파하는 이 자리. 제가 대한과학 여기서 매수했거든요. 딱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대한과학 제가 여기서 매수해서 수익을 챙겼을까요? 못 챙겼을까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전에 매매는 이렇게 노란색 박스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를 이제 동그라미를 돌파할 때 여기가 지금 매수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만 해도 대충 이제 매매할 때 도움이 되겠죠. 실시간으로. 근데 예를 들어 이제 종가가 뭐 최근 뭐 40봉의 캔들을 돌파할 때 이때를 좀 찾아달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검색식을 찾으면은 뭐 열심히 이렇게 나오긴 하네요. 그죠? 자, 종가상 5분봉 종가상 40봉에 40개의 캔들을 돌파하는 자리를 찾아달라 했을 때는 저는 여기를 이제 경신이라고 누릅니다. 가격의 경신이죠. 가격이 딱 올려내는 경신이에요. 그러면은 딱 눌러가지고 기준봉의 종가가 5분봉상 분봉 1봉이 아니죠. 분봉의 5분봉상 직전 40개의 캔들, 이전에 40개의 캔들이 만드는 종가들을 뛰어넘는 자리를 찾아주세요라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확인을 딱 누릅니다. 그리고 이게 전부 다 교집합이 되죠. 네. 그리고 검색을 눌러봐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4월 26일자 11시가 아니라 1시 10분에 검색된 것도 찾아주세요. 없네요. <laughs> 네. 이게 두 개 맞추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가 좀 힘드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돌파한 캔들, 설명을 하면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예를 들어 지금 돌파한 캔들 혹은 영봉, 지금 돌파한 캔들 영봉 1, 2, 3, 4, 5, 6, 7 뭐 이런 식으로 영봉 때 돌파한 캔들, 그 다음 1봉 때 돌파한 캔들, 2봉 때 돌파한 캔들, 이걸 전부 다 찾아주세요. 1봉 돌파한 캔들 플러스 2봉째 돌파한 캔들 플러스 3봉째 돌파한 캔들 플러스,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BC와 같은 것들이 계속 여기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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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조금 더 다양하게 바로 오늘 이 바로 직전 최근에 한 30분 혹은 20분 동안 돌파한 그 캔들의 모양을 보여주겠죠. 왜냐하면 돌파하고 곧바로 날아갈 수 있지만 돌파하고 눌렀다가 돌파하고 눌렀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한 20분 30분 걸리죠. 5분봉상 캔들. 그러면 요 돌파한 이 캔들을 찾는 거예요. 지금 여기 캔들이 지금 현재 영봉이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4, 14번째 돌파한 캔들을 찾았어야지 이제 우리가 매수의 구간이죠. 물론 그렇게까지 많이 만들 필요는 없지만 뭐 몇 개 정도는 더 이렇게 좀 붙여가지고 만들면은 조금 더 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조금 더 이렇게 옵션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될 겁니다. 제가 말로 설명하기 너무 힘들어요. 옆에 있으면 같이 좀 이렇게 종아리도 맞아가면서 잘 모르면 <laughs> 네. 그리고 뭐 같이 메론 하나 좀 먹으면서 같이 이야기 하겠는데 좀 아쉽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니까 좀 불편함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한 23일자 금요일자 뭐 한 11시 10분에 뭐 잡힌 거 종목도 이런 것들이 있네요. HLB, 자, 4월 23일, 4월 23일 11시면 대략 이런 자리예요. 자, 여기를 돌파한 거를 지금 찾은 것 같아요. 그죠? 요 윗꼬리 길게 나온 거 3%. 근데 이거는 이제 맞지 않죠. 매수의 어떤 그 영역에 맞지 않고, 자, 이 자리가 보시면은 이 자리가 돌파되면서 여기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이 자리 강하게 빡, 이 매물대 강하게 빡 돌파하는 자리를 찾아주세요죠. 네, 찾아주세요인데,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이 정도. 이런 식으로 돌파하고 난 뒤에 이렇게 눌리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생각해서 뭐 만들면 만들 수 있고 좀 더 뭐 좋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액션 스퀘어도 한번 볼게요. 자, 4월 23일, 4월 23일 11시쯤에 빡 돌파했다라는 건데, 요때만 한번 찾아서 볼게요.
4월 23일. 자, 여기 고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만들어진 고점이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고점 한번 만들고, 자, 이런 박스를 그렸는데 이 박스를 돌파한 캔들이 4월 23일, 3월 23일 11시. 자, 이때 이거를 찾았네요. 근데 이거보다는 이 캔들 우리가 찾는 검색을 잡는 게 낫겠죠. 이때가 몇 시예요? 9시 25분. 9시 25분에 아마 걸렸을 겁니다. 9시 25분. 네, action square 걸려있죠. 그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런 눈으로 보는 것도 필요해요. 무조건 딱 걸렸다 해가지고 아 이거구나가 아니고 두두두두 치다가 타 돌파하는 자리, 이런 자리에 걸리는 것들이 딱 캔들로 또 눈으로 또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왕이면 아까처럼 대한과학이든 일신바이오든 태경케미칼 이렇게 한꺼번에 테마를 딱 움직이면은 그런 종목들은 그 중에 내가 매매해 볼 만한 거는 단타 매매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돌파하면서 강하게 날아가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뭐죠? 철강 관련주들이 이렇게 여러 개 같이 이렇게 묶여 있더라고요. 실시간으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한번 매매해 볼 만한 종목으로 문배철강을 잡은 거고, 또 어제 같은 경우에 또 뭐 잡았어요? 네, 어제 종가 무렵에 이렇게 또 뜬 걸 보면서 아, 프롬파스트도 있고 또 뭐가 있죠? 대주전자, 또 이렇게 세종시 관련주들이 동시에 이렇게 유라테크 나오길래 그 중에 이제 대주전자를 잡았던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좀 어렵긴 합니다, 주리님들한테는. 그런데 공부하고 연습하는 사람들한테는 불가능이 없다. 저처럼 문과 출신이고 산수를 너무 못하는 사람들도 교집합과 합집합을 만들어서 이런 함수 같은 거를 만들어서 저도 매매를 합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또 이런 많아요. 이런 또 제 검색식들이 많은데 뭐 또 보고 또 상황 봐가지고 또 좋은 꿀팁이 있다면은 같이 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절대 맹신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차트에 대한 분석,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고, 매수의 포인트, 매도의 포인트와 나만의 그 기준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종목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히 또 있어야지 매매가 가능하고 수익이 날 수 있다. 이거를 꼭 명심하고 맹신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동동형아였습니다.